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런입니다. 이벤트에 보면은 오랜만에 못 보던 이벤트가 떴어요. 황량한 축제. 지금 4월 6일부터 4월 13일까지 떴는데, 윌리엄과 함께 축제를 복원하고 쿠폰을 보상으로 교환하고 조커 조지 때문에 웃다가 죽지 않도록 노력해보세요. 무슨 개소리야 이게. 하지만 중요한 건 이게 뭔가 위대한 것의 시작일 뿐이라는 점이죠. 그래서 그냥 넘길 미션은 아닌 것 같아요. 이벤트가 지금 보면은 최고의 보상 중에 고물보관소라 그래서 다양한 고물을 대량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요거 지금 또 뭔가 저장할 수 있는 저장고를 또 최고 보상으로 또 줘요. 내가 이거 한 개인가 두 개인가 지금 못 갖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이거 모으는 게 지금 나 지금 혈안이 돼 있어서 이거는 무조건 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4월 6일, 이제 곧 4월 7일이 되긴 하는데 저는 어차피 밤 시간에밖에 게임을 못하기 때문에 어쨌든 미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떡하라고? 전체 지도에서 이벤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급이 같이 떴네. 아, 보급 이거 그래, 뭐 보급 제끼고요. 아이, 전체 지도로 일단 나가봅시다. 자, 황량한 축제 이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아이고, 뭐야? 잠깐만요. 아, 윌리엄! 뭐지, 윌리엄? 금방 윌리엄 나오지 않았나? 윌리엄과 함께 축제를 복원하고. 아, 윌리엄이 우리 집에 찾아왔었네요. 아, 이거 미션도 깨야 되는데. 뭐야 이거? 아, 뭐야? 황량한 축제. 아, 이거 레벨 30까지 또 올려야 돼. 이거 뭐야? 이게 그 쿠폰이구나. 황량한 축제에 나이젤에게 보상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화염방사기 또 주네. 레벨 12에 레코드판을 또 주는데 결국 이거를 받아야 돼. 다양한 고물을 대량으로 뭘 보관할 수 있을까? 일단 가봅시다. 일단 윌리엄한테 말을 좀 걸어봐야겠죠. 에이, 윌리엄. 아, 뭐야. 아, 이거네. 이거 뭐야? 참나무, 통나무를 가공해 만든 것으로 각종 물품을 제작하는 데 쓰입니다. 이거 잠깐만. 이거 내가 아는 참나무랑 다르게 생겼다? 한번 있어봐. 어? 참나무 판자가 디자인이 바뀌었네? 원래는 직사각형이었거든요? 야, 근데 이거 납작하게 바뀌었네? 가만있어봐. 아, 이건 이벤트 아이템이니까 이거를 좀 축제지역에서 찾아야 되고. 하긴, 아이, 똑같네. 결국 더럽게 모으는 거네. 가만있어봐. 이거 그러면 상점에서 또 이거 팔잖아. 2,900원. 일단 하는 데까지 해봅시다. 소나무, 참나무, 못, 가죽, 알판, 철판. 가죽 남아 도는데 잘 됐다. 이런 봤으면 빨리빨리 줘야 돼요. 이거 빨리빨리 주고. 가만있어봐. 근데 지금 봤는데 21시간 51분 뭐냐, 업데이트까지. 일단 20개씩 다 들어가네요. 20개씩 이 맥시멈인 것 같고, 이거 리셋도 22시간 잡아놨나봐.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나 하루에 한 번밖에 접속 못하는데. 이러면은 맨날 열심히 해도 결국에 하루 이틀이 모자라가지고 이거 못 받거든요. 아, 이 자식들 돈 맛봤어. 자, 황량한 축제. 음악과 불꽃놀이는 멀리에서도 들려야 해. 누군가 좀비 파티를 하고 있나? 축제를 복구하도록 돕기. 축제 주최자 찾기. 일단 들어가 주고요. 또 파티라고 하길래 예, 나름 파티룩을 좀 꾸며 입고 왔어요. Welcome to Rade World. 기억하실란가? 진짜 옛날 영상인데 이거. <laughs> 윌리엄이네요. 이봐 친구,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축제를 열고 싶어. 얼마나 멋질지 상상해봐. 화환, 회전목마, 풍성한 사탕, 좀비를 쏴버릴. 하지만 나 혼자 어떻게 할 수 있겠어? 텐트를 잘 못 칠 못조차 없는데 말이야. 뭐 어쩌라고? 못을 갖다 달라고 하긴. 이건 뭐죠? 받기.
뚱따두 뚱따두. 나 BGM 껐는데 이거 뭐야 이거 기타 소리. 아, 또 밴드가 공연하나 보다 이거. 황량한 축제의 나이젤에게 보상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쿠폰을 벌써 하나 받았고요. 어디서 축제 중이냐? 나이젤도 있고요. 강아지 개. 얘 누구야? 이건 뭐야? 나이젤에게 쿠폰을 가져가라. 쿠폰을 교환하고 특별 보상을 받으세요. 일단 교환 한번 해볼까? 교환. 아, 쿠폰을 나이젤한테 주니까 이렇게 교환을 해주네. 마체테를 주네. 나이스. 이거 일단 받아놔, 일단 받아놔. 이거 다 이벤트 아이템이잖아. 그 다음에 어쩌라고? 도구 찾기, 도구 찾기. 화살표 따라가면 되겠죠 뭐. 아, 좀비들 또 이상한 거 입혀놨다 진짜. 환장한다 진짜. 뭐냐 이거 뭐 입혀놨냐? 야야, 저 곰돌이 좀비 봐라. 토끼냐? 와, 환장한다 진짜. 곰돌이 좀비 여기 있네. 와, 진짜 환장하네. 이게 축제라고? 아, 이벤트 아이템 여기서 주고. 이건 뭐야? 상자야? 홀리, 막 뿌리네. 나머지 필요 없어요. 아, 이게 뭐야? 아, 너무 약간 좀 소름 돋아요 이런 거 보면. 뭐 이렇게, 아니 좀비한테 이런 옷을 어떻게 입혀놨는데 도대체 누가 입혔는데 어떤 미친 또라이가 입혀놨어 이런 옷을. 이게 뭐야? 점점 더 기계 이 앞에 달린 건 뭐야 저거? 발이야? 발이겠지? 아, 개무서워. 그리고 시끄러워. 이벤트 아이템 개 많이 줘 진짜. 아, 이거 좀비 다 잡아야겠네 이러면. 와, 진짜 뭐야, 너무 무서운데 이거. 상자도 있네요. 얘 일어나겠지? 야, 일어나봐. 아, 뭐야 도대체! 야, 이거 저거다. 아, 이거 뭐더라, 이거 뭐더라, 이거 뭐더라. 13일 금요일인가? 아, 몰라. 극혐이야. 템 줍줍 미쳤고. 꽤 많이 주네 진짜. 벌써 미션이 윌리엄에게 돌아가기로 바뀌어있네. 아직 나 상자 하나 안 깐 거. 일단 돌아가죠. 아, 도구를 갖고 왔구나. 잊지 말고 보상받아가. 하지만 말 좀 천천히 해 제발. 이거를 9개, 4개, 5개. 아니, 아니, 아니. 더 모아서 올게. 좀만 기다려. 아, 이거 진짜 극혐이다. 아, 무서워. 아, 진짜로. 이거 누가 이렇게 꾸며놨어 좀비를. 아, 나 인형 탈 쓴 게 진짜 싫어 씨. 이건 또 뭐야? 뭐죠? 어떻게 생긴 거죠? 근데 조금 궁금해요. 보자. 야, 광대 아니야 광대? 와, 씨. 와, 이거 진짜 좀 너무 고어인데? 어디 보자. 더 없니? 상자 더 있다, 더 있다, 더 있다. 여기 어떻게 들어가죠? 여기 들어가서 놀 수 있을 것 같은데 왠지. 오케이, 좀비 찾았고. 아, 이쪽 어디 밴드 있나 본데 지금 음악 소리가 커졌는데? 조커 조지. 야, 잠깐만. 야야야, P600이다. 와, 그냥 덤빌 뻔했다. 잠깐만 있어봐. 쟤 지금 위험해. 잠깐만, 잠깐만. 일단 보상 조사 먼저 해봅시다. 받기 쿠폰 나이스. 자, 기념품 가판대에서 축제 쿠폰 사용하기. 아까 줬죠? 그 누구더라? 아, 나이젤한테 다시 쿠폰 하나 더 사용해서 물품 또 받고. 개쩔어. 아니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줘? 너무 좋은데? 보게 되니 기쁜걸. 냄새가 느껴져? 땅콩. 뭐라고? 땅콩. <laughs> 오케이, 확인. 땅콩 확인. 말이 너무 빨라. 적당히 빨라야지 이놈아. 곧 우리는 축제를 열고 모두를 기쁘게 할 거야. 그래, 알았어. 옷 좀 아니다, 됐다. 그래, 알았어. 자, 아까 잠깐 흘겨봤던 저 조커 조지 한번 잡아봅시다. 아하, 잡아야지 뭐. 잡아야지, 잡아야지. 스걱. 와씨, 저거 진짜 무섭게 생겼네. 세냐? 아우, holy shit. Holy shit. 야, 뭐가 이렇게 많이 나와. 아, 조졌다리. 야, 잠깐만, 얘네 이벤트 아이템 주는 거 아니야 설마? 야, 너네 이벤트 아이템 안 뿌리냐? 아, 너무 아픈데? 아, 먹을 거 하나도 안 뿌리네 얘네들. 잡놈들 이거 잡아주고. 워호, 뭐 폭주까지 <laughs> 터지고.
보상은 좀 그러네요. 네. 와, 진짜 개뿔이네. 너무 좋네. 여기 문 열렸다. 아까 닫혀 있었는데? 잠깐만, 그럼 이 밑에도? 열렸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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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보면 아까까지 여기 문 닫혀 있었는데 지금 열렸거든요. 이 위에 상자가 너무 궁금한데 여기 먼저 말고 밑에 먼저 가보자. 아, 어디가 이렇게 시끄러워. 미쳐버리겠네. 와, 뭐야? 이게 뭐지? 미니게임인가? 깼나요? 깼구연. 뭐야 이거? 요 아래쪽 미니게임은 수풀 사이에서 그냥 좀비들이 무지하게 튀어나오고 그 중에서 제일 흉측하게 생긴 애를 잡으면 끝나는 미션인가봐요. 생각보다 별로네요. 너무 단순해. 그 다음에 자, 여기 가봅시다. 뭘까? 아, 이런 제길 투야. 아, 뭐야 이거. 야, 저 황소한테 한 대 맞으면 죽을 것 같아. 왠지 느낌이 그래. 그냥 안 맞고 싶어요. 안 맞을 거야. 안 맞을 거야. 아! 이거 황소 데미지가 몇인지 확인을 했어야 되는데 <laughs> 나름 유튜버로서 이걸 확인을 해줘야 되는데 내가 무서워서 못 맞겠어요. 맞고 죽으면 어떡해. 그래서 그냥 잡아버렸거든요. 알아서들 확인하시고. <laughs> 아, 난 죽기 싫어요. 나 너무 많이 누워서 싫어. 그러면 요라코롬 해서 이제 미션은 다 깼고 보자. 일단 보상을 좀 줘봅시다. 아마 이벤트 아이템도 제가 볼 때 그냥 20개로 끝날 것 같은데. 아니네? 더 들어가네? 아이, 그럼 이거 저거네. 레벨 4? 야전식량을 써서 레벨을 더 충분히 올릴 수 있게끔 해주는 거네. 다음 보상 뭐야? 상품 교환대 업그레이드? 일단 받기. 쿠폰은 안 주냐 그래서? 야, 왜 쿠폰은 안 주네 이제? 아, 레벨 5에서 쿠폰을 주고 가판대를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쿠폰을 좀 썼어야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일단 요로코롬에서 황량한 축제 맵은 요렇게 이벤트가 마무리가 되는 것 같고요. 뭐 리셋이 되겠죠? 몇 시간? 22시간이었나 아까? 집 바로 앞이네. 또 금방 갈 수 있게. 보면 업데이트가 21시간 45분 남았거든요. 그러면 이거 22시간 주기로 돌아간다는 얘긴데 이거 야전식량 써지죠? 써보자. 돌리면 또 또 또 또 또 또 thank you. 한 번 더. 또 또 또 또 또 또 또 thank you. 지금 야전식량을 쓰다 보니까 밑에 지금 시도라 그래서 숫자가 하나씩 줄어들거든요. 지금 세 번째 썼고 이제 한 번 남았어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해서 5번 받아주고 한 번 리셋 되기 전까지 5번씩 야전식량을 돌릴 수 있네요. 25개씩. 그러면은 가만히 있어봐. 이벤트가 며칠이야? 4월 13일까지 8일 동안 8일 동안 5번이면은 200개의 야전식량이 있으면 풀로 돌릴 수 있는데 나 지금 벌써 95개밖에 없네. 자, 이렇게 들어와주고 약탈이 왔다. 씨. 약탈은 꾸준히 해주셔야 돼요. 꾸준히 꾸준히 꾸준히. 제가 지금 해골 4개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약탈을 당해서 해골이 하나가 없어졌지만은 약탈을 한번 당할 때마다 해골이 없어져요. 발자국 남겼으니까 또 가야지. 근데 지금 안 갈 거야. 좋고요. 이렇게 해서 야전식량 돌려가지고 얻은 아이템들까지 싹 끌어 모았고요. 윌리엄이 집에도 있네요. 교환하기 너무 편해. 이러면 이거 좀 확인하고 싶어. 4%니까 다 채워버려. 다 채워버려. 다 싹 채워버려. 싸그리 싸그리. 오케이, 이거 자, 레벨이 안 올랐나요? 안 올라불었네?
지금 오늘 하루 했는데 4렙이고 이게 뒤로 갈수록 또 레벨업이 힘들 거란 말이지. 아, 이 이벤트가 딱 일주일이야. 그럼 이거 무조건 현질해야 되는데 22시간 안에 못해나 이거. 아, 조졌네 완전히. 서류 가방이 지금 하나당 1000의 경험치를 주니까, 아, 서류 가방 이건 좀 고민 좀 해보자. 아, 고민 좀 해보자. 자, 뭐 아무튼 이렇게 해서 황량한 축제 이벤트 좀 알아봤고요. 일주일 동안 좀 오지게 노가다 해가지고 또 이거를 얻어야 될 건데, 고물보관소를. 예, 유튜버 되는 입장으로서 이걸 미리 얻어서 리뷰를 안 해주고 맨날 열심히 같이 해서 말일날 딱 얻은 다음에 이벤트 끝나고 자랑하는 형식으로 항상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요. 이번에도 <laughs> 아마 그럴 것 같은데, 예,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인사 오랜만에 하네 그러고 보니까. 안녕!